안녕하세요. 세일즈인사이트입니다. 오늘은 저희 세일즈포인트를 통해 품목 관리를 해보실 수 있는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. 저희 세일즈포인트의 품목관리 메뉴를 통해 품목의 규격, 분류, 품목 가격과 같은 다양한 품목 정보를 등록하여 관리할 수 있습니다. 품목관리 신규 등록 화면을 통해 항목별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우선 품목 등록 시 품목 코드와 품목명은 필수 입력입니다. 품목 규격, 품목 구분, 품목 단위와 더불어 품목 분류 항목을 통해 품목의 기본 정보와 제조사, 모델 등과 같은 정보를 카테고리화하여 관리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단가와 매입 단가 항목을 통해 품목의 가격 정보를 입력할 수 있으며 자동 입력 on/off 항목을 통해 영업기회, 계약건에서 품목 등록 시 품목의 가격 정보를 자동으로 입력할지 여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일반 품목 on/off 항목은 영업기회, 계약건에서 불러올 품목을 설정하는 항목입니다. 청구 품목 on/off 항목은 계산서 발행 예정 정보 등록 시 불러올 품목을 설정하는 항목입니다. 지출 품목 on/off 항목은 지출 정보 등록 시 불러올 품목을 설정하는 항목입니다. 핵심 품목 on/off 항목은 품목 불러오기 시 최상단에 고정할 품목을 설정하는 항목으로 검색 조건 버튼이 있어 on/off 설정에 따라 개별 검색이 가능합니다. 마지막으로 품목관리 메뉴 내의 엑셀 업로드 기능을 통해 기존에 관리하시던 품목 정보를 세일즈포인트로 손쉽게 업로드할 수 있으며 신규 등록 옆 역삼각형 버튼 클릭을 통해 엑셀 형태로 다운로드할 수도 있습니다. 오늘은 세일즈포인트를 통한 품목관리 방법을 안내드렸습니다. 저희 세일즈포인트를 통해 보다 나은 품목관리를 해보시는 건 어떠세요? 지금까지 세일즈인사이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